자, 여기 18번이 이제 벡터입니다. 자, 두 점이 있죠. 3,0, 0,3. 이게 3이고 0인 4분원이 있고, 직선 X는 1 위에 P점이 존재하고요. 근데 호 위의 점 Q가 있고, 요 조건을 만족하는 이거의 최대값을 FA라 하자. FA가 5인 모든 실수 A 곱을 구하랍니다. 일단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벡터를 두 개를 더한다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벡터를 여러분 오해하는데 평행사변형법 뭐 이렇게 하는데, 벡터란 것은 합한다는 말은 한 벡터의 종점에 다른 벡터를 평행 이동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OP 벡터 더하기 OQ 벡터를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OP의 종점에 뭐를 여기 나온 4분원을 그린다 생각하는 거예요. 4분원을 그리면 여기에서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꼴이죠. 근데 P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함에 따라 여기 있는 빨간 4분원이 어떻게 되나? 계속 위로 올라가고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즉 요렇게 되는 이 선상에 4분원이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좀 그림이 좀 그러네. 이렇게 되는 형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최대값이 5가 된다라는 말은 뭐죠? 얘의 크기가 5가 된다는 말은 원점을 중심으로 반지름이 5가 되는 원이 있어요. 원을 그리면, 좀 크게 그리면 이렇게 되는 원이 이렇게 존재하겠죠. 이 원의 최대가 5 된다는 말은 여기 있는 색깔 있는 4분원이 여기에 살짝 이렇게 접할 수가 있죠. 왜? 접하지 않고 통과를 하는 순간 뭐죠? 최대가 5보다 크고 밑에 있는 순간 최대는 5가 작으니까 여기서 딱 접해야 된다. 근데 얘도 4분원의 원이고 얘도 원이니까 원과 원이 접한다.